오 회입니다. 고급필터. 자, 아이디 번호의 두 번째 글자가 영이고 사물인터넷이 전체 사물인터넷의 하위 오 위 이내에 포함되는 행만의 대상으로 설정하시고, 이거 또 나왔네요. 하위 문제 나왔을 때는 여기 첫 번째 레코드에다가 그냥 비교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스몰 써서 사물인터넷 값 쫙 드래그 해주시고 에프 사 고정 콤마 오 이러면은 하위 오 위까지 구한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사물인터넷 값들 중에서 하위 오 위까지 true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 삼 셀이 이상이냐라고 물어보면 난리 나겠죠. 왜냐면 하위 오 위보다 전부 다 이상일 건 뻔하니까. 이하냐고 물어보면 되겠죠. 엔터 눌러주시면요. 쫙 내려보시면은 이게 또 꼼수로 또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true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도 어, 하위 오 위까지 true가 나온 건 맞죠? 이 논리 잘 기억해 주세요. 여기가 라지면은 여기가 이상으로 바뀌면 되겠죠? 나왔을 때 합시다. 네. 자, 복사해 주시고요. 어, 여기 있는 값들은 지우겠습니다. 다음에 조건 입력할 건 에이 삼십, 어, 에이 이십팔에 조건 쓰시고요. 는 and. 자, 첫 번째 조건 같은 경우에는 미드 함수를 통해서 수식 입력줄에 입력을 할게요. 에이 삼 셀, 이, 일, 이, 영. 여긴 그냥 영 쓰면 안 되죠. 컴마 컨트롤 V. 여기 앞에 는을 살포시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끝난 거죠. 괄호 닫고 엔터. 자, 드래그 해주시고요. 데이터에 고급. 조건 범위는 드래그 해주시고요. 다른 장소에 복사할 복사 위치는 에이 삼십일 영역입니다. 확인. 잘 들어갔죠? 다음 조건부 서식입니다. 자, 교육차수가 사 이상이거나 이것부터 한번 입력을 할게요. 는 or 교육차수가 이상이다 사, 컴마. 다음 인공지능 빅데이터부터 쭉 사물인터넷, 뭐 쓰리디 프린팅 보니까 여기 레코드 한 줄 같습니다. 이 평균값이 구십오 이상인 행, 행 전체에 대해서 체육의 색을 지정하는 문제네요. Average 드래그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레코드 한 줄 한 행 값으로 끈 값들은요, 내렸을 때 비교가 돼야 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절대 참조해 주시면 난리 납니다. 저희가 괄호 닫고 이상이다 구십오, 괄호 닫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죠. 저희는 검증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컨트롤 C로 복사해 주시고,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인공지능부터 쓰리디 프린팅까지의 평균이 나오죠. 체육의 핸들로 쫙 한번 드래그 해주시면은 이제 이 값이 구십오 이상이 맞으면은 true가 나옵니다.
채우기 한 대를 한번 내려봤을 때, 자, 일단은 지금 교육 차수가 사 이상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구십오 이상이 안 넘어도 true고요. 얘도 마찬가지죠. 다음에 또 true 나온 친구들 중에 보니까 뭐 거의 구십오 넘는 값들이 없네요. 그냥 뭐 교육 차수 값으로만 대체가 된 것 같습니다. 문제가 사실 잘못 나온 거 외적으로는 이럴 리가 없는데 일단은 한번 확인을 좀 해봅시다. 자, 이 값에서 이제 상대 참조된 값을 하나, 둘, 셋. 이 친구도 클릭을 해서 다 드래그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값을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C, 에이 삼 셀부터 쫙 드래그해서 홈탭, 조건부, 새규칙, 컨트롤 V, 서식 들어가셔서요. 일단 이 친구는 채우기색이네요. 이번에는 채우기색 들어가셔서 표준색 주황, 요 값입니다. 클릭해 주시고 확인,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true 값에만 잘 들어갔죠. 전 데이터 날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오 회 끝났습니다.